안녕하세요, 민도쌤입니다. 자소서는 민도쌤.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저한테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늘 감사하는 여러분들께 오늘은 딜리버리히어로 2020년 인턴십을 가지고 왔습니다. 히어로십이라고 하는 상당히 좋은 인턴십을 가지고 왔고요. 최근에 배달의 민족까지 인수하면서 상당히 우리에게 잘 알려지고 익숙한 기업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히어로십에 지원을 많이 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자유양식입니다. 자유양식. 자유양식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곤 하는데, 최소한 기본적으로 4세트 정도는 쓰시는 게 그래도 저는 밸런스 측면에서 아, 이 친구가 우리한테 애쓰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구나 라는 인상을 주기 때문에 최소한 4세트는 쓰라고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의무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런 식으로 해서요. 네 가지는 우리가 한번 구성해보고, 여기는 지원 동기, 그리고 여러분들의 역량 1번, 그리고 역량 2번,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입사 후 어떠한 포부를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보여준다면 가장 밸런스 측면에서 좋은 자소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뭔가 딜리버리 히어로에 대한 관심도 보여주고 직무에 대한 역량까지 보여주는 그러한 밸런스가 잡힌 자소서가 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지원 동기 우리가 봤을 때 제일 먼저 여기는 여러분들에게 400자 정도를 권장해드리고요. 여기는 600에서 800자 정도 권장드리고, 여기는 600에서 800자, 그리고 여기는 400자 정도 선에서 해서요. 최소 여러분들이 자 2000자 정도가 최소 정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600, 600, 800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은 2000자 정도를 최소한, 그래서 최소한 1800에서 2000자 정도는 쓰라고 요청을 드립니다. 이게 관습적으로 쌓인 관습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익숙해져 있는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덧붙여 준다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상당히 포장된 자소서, 노력해준 자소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읽어볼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그래서 이 단락 잘 꾸미시고요. 첫 번째 소제목들 하시고, 그죠? 마지막으로 팁 하나만 더 드리자면 역량의 소제목들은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자, 뭘 잘할 수 있어요? 라고 했을 때 모집 요강의 필요 역량 측면에서 좀 드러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령 여기에서 필요 역량이 자, 앱 관련된 역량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앱 관련된 측면에서 뭐가 있다라는 식으로 해시태그를 꼭 좀 먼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바라는 부분은 자, 필요 역량을 먼저 골라주되 어디서 가지고 온다? 필요 역량에서 가지고 와서 해시태그를 골라준다. 그리고 또 필요한 것이 더 있죠? 제 강의를 계속 들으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지원 동기에서도 분명히 내가 가진 것을 관련된 경험 또는 기여할 수 있는 경험이 있을 거고 여기에도 개인 컨텐츠가 들어와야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하면 개인 컨텐츠는 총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필요하다는 건 아시겠고요. 자, 기업 분석이라는 녀석이 들어와요. 기업 분석이라는 녀석이 들어올 텐데 여기에서 하나, 여기서 하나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꼭 기업 분석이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영역이 어딘지 또는 분야가 어딘지 써주시고요. 앞으로 하고 싶은 분야 또는 업무 내용이 어딘지를 써주세요. 그럼 멘토님, 이거와 이거는 어디서 고를까요? 여기서는 상세 모집 요강에서 고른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내용은 상세 모집 요강에서 가지고 와서 내가 고른다. 고로 상세 모집 요강을 정확히 이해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뭘 쓸지를 골라내는 역할은 꼭 해내자. 이 말씀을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상세 모집 요강 먼저 간단히 볼게요. 자, 지원 동기에서 뭐를 좀 쓸만한 게 있을까라고 우리가 가보면, 자, 세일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일즈에서 먼저 한번 보면요. 자, 여기서는 영업 데이터 분석이에요. 그래서 데이터, 그 다음에 시장, 그 다음 가맹점, 그죠? 가맹점, 프랜차이즈, 온라인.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저 4개 문항의 기본적인 역량뿐만 아니라 지원동기 포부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분야를 쓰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게 데이터 관련된 역량이 있으신 분들. 두 번째는 자, 가맹점 관련해서 경험이 있는 분. 자, 세 번째는 프랜차이즈 관련해서 거의 비슷한 겁니다. 비슷한 거라서 묶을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휴 관련된 경험이 있는 친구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이거 오프라인이었다면 이제 온라인 관련된 경험이 있는 친구. 이렇게 여러분들이 먼저 끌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와 관련된 경험이 있다면 세일즈 쪽에 활용을 해보시고요. 자, 두 번째 마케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케팅에서는 자, 저 네 가지 컨텐츠 중에서 우리는 뭘 골라야 될까? 첫 번째 SNS, 두 번째 브랜드, 세 번째 디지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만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는 거는 자, SNS 관련된 또는 여러분 유튜브도 당연히 상당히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어떤 브랜드 관리를 해본 브랜드 경험이 있는지, 그죠? 그 다음 세 번째 디지털 관련된 디지털 매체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 디지털 광고를 해본 적이 있느냐, 광고 또는 브랜드를 운영해 본 적이 있느냐, SNS나 유튜브 관련된 활동을 해본 적이 있느냐. 그래서 본인의 경험에서 세일즈하고 마케팅의 차이가 확연히 드러나죠. 그래서 어떤 냄새가 많이 나는지를 보면서 골라낸 다음에 자소서에다가 4개 정도. 그래서 4개가 너무 많다면 3개까지도 제가 뭐라고는 안 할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개인 콘텐츠를 먼저 그렇게 고르는 게 정말 중요하겠다. 그리고 서비스 운영입니다. 다음은 서비스 운영이에요. 자, 컨텐츠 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컨텐츠 제작, 그죠? 컨텐츠 디자인 및 제작. 그 다음에 배너, 썸네일. 자, 조금 더 위에서 이제 내려온 거예요. 실질적인 디자인 기획력이 상당히 필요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 보시면 시각 디자인 학과들 친구들처럼 정말 실무 역량이 필요해요. 위에는 기획적인 요소가 강했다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러한 컨텐츠를 기획해서 만들어 본 친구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컨텐츠를 해본 친구들이 비단 어도비라든지 이런 활용 능력들이 상당히 수준급에 올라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했던 현대차의 홍보 관련돼서도 이런 능력이 있었죠. 그래서 편집이라든지 이런 컨텐츠를 해본 적이 있느냐, 그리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죠. 이런 배너도 해본 적이 있느냐, 또는 이런 썸네일까지 여러분들이 해본 적이 있느냐. 저도 요즘 썸네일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수준에는 안 맞겠지만 저 나름대로는 엄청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 신사업은 사실 조금은 생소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 리서치 역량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리서치요. 리서치고 여기도 리서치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리서치만 키워드를 쓰면 좋기보다는 리서치하면 여러분들이 플러스로 직접 발로 뛰어 이런 내용을 되게 많이 쓰거든요. 발로 안 뛴 사람 없지 않습니까? 이런 내용보다는 여러분들 리서치를 한 기관, 뭐에 대한 리서치를 했고 목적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특히나 이런 유통 관련된 곳에 대한 리서치를 했으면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그죠? 유통 관련 리서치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상당히 선호되겠다, 선호받겠다라는 거 명심해 주시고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가서 이제 파이낸스 쪽하고 요 부분들까지 나오네요. 그죠? 자, 조금 맞춰볼게요. 요렇게 맞춰보고요. 오케이. 자, 여기서 봅시다. Financial 쪽에는 당연히 우리가 자금 관리 쪽의 내용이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파이낸스 쪽에는 자금 관리 쪽이기 때문에 회계나 세무, 그 다음에 특이점이 있는 게 여기서는 구매 소싱 관련된 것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쪽 관련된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쓰시면 되고요. 여기서 볼 거는 크게 없다. 다 꼼꼼하고 정직해야 되니까요. 자, 그리고 인재문화에서는 HR 및 HR 시스템, 그 다음에 교육, 복지, 조직문화, 채용. 그래서 요거 관련된 업무를 해본 친구들이면 좋은데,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활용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어떤 인력 관리를 해봤다. 자, 이 말이 좀 생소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동아리 장이었으면 동아리 구성원들을 어떻게 배치를 하고 관리를 하고 그들 대상으로 어떠한 활동을 했는지가 중요한 거고요. 또는 우리 멘티들이 많은 활동들 중에서 교육 강의 활동도 있거든요. 이것도 여기에 활용될 수 있겠다. 아시겠죠? 채용 진행해본 친구들은 상당히 극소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이 없더라도 너무 주눅들지는 말자. 그래서 봉사활동도 당연히 복지나 이런 쪽으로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쓸 게 없다고 여러분들 실의에 빠지지 말고요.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데이터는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우리 데이터 관련된 학과 친구들이 더 선호될 건데요. 머신 러닝, 그죠? 그 다음에 지역 기반, 수치 데이터 기반 머신 러닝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시면 데이터를 머신 러닝을 돌려본 친구들, 그리고 지역 기반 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이터, 빅데이터 모든 게 해당되고요. 머신 러닝을 활용해 본 친구들 좋고요. 이것만 돌려봤습니다가 아니라 앞단에 필요한 게 있죠. 어떠한 지역 리서치를 위해서 돌렸느냐, 또는 어떠한 유통 관련된 리서치를 했느냐, 또는 어떠한 목적으로 이걸 돌렸는지를 드러내신다면 데이터 활용도를 상당히 인정받을 수 있을 겁니다. 단순히 돌려봤어요 이러면 신뢰도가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물었을 때 뭘 데이터를 돌려봤어요? 데이터 돌리는 목적이 있지. 여러분들이 수단으로 그냥 활용만 했습니다 이렇게 쓰는 친구들 제법 많거든요. 그렇게는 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이 이 녀석들인데요. 자, 윤리경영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커뮤니케이션부터 먼저 하자면 사내 방송, 행사, 캠페인, 영상, SNS 컨텐츠인데, 아까 마케팅하고는 조금 다른 게 뭐라면, 여러분들 학과 경험에서 뭔가 사내 교내 활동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뭔가 서포터즈였다.
서포터즈나 또는 방송반이었다. 그죠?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친구들이 제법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행사 관련돼서 또는 영상 관련돼서 활동을 좀 해본 친구들이라면 여기서 지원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여기는 포트폴리오 제출이 필수기 때문에 이런 거 정말로 여기에 적합하게 한 친구들만 쓰라, 이 의미를 가진다는 거 유념하시고요. 마지막으로 대외협력 이쪽은요. 상생과 CSV 공유가치 창출인데요. 기관이 중요해요. 외부 기관과의 대외 협력인데 포럼, 토론회, 워크샵 상당히 좋은 내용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준 적은 많지는 않습니다. 포럼, 토론회, 워크샵도 상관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협회, 땡땡 기관, 국가기관도 다 속하고요. 최소한 뭐 포럼, 토론회, 워크샵 아주 군소 작은 것들도 상관없습니다. 이러한 곳에 나가서 활동을 한 게 중요해요. 이것을 우리는 사회적 가치라고 보고요. 대외 협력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또는 이게 1번이라면 그 외에 여러분들이 활동하는 데 있어서 협력사나 거래처와의 관계가 있었던 경험이 있다면 활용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 법학도들이 여기에 좀 많이 쓰실 수 있거든요. 법학과 관련된 경영 이쪽을 많이 습득하신 분들은 제도나 정책 이런 거 모니터링에 관련된 경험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도나 정책 모니터링했던 경험들이 있는 친구들은 여기에 활동으로 드러내시면 상당히 선호될 겁니다. 자, 마무리로 다시 돌아와서요. 우리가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무리로 보면 다시 한번 돌아와서요. 이렇게 각각 제가 간단하게 키워드 제시를 각 영역별로 TO별로 해드렸습니다. 그 말은 여러분들이 이 네 가지를 최소한 네 가지를 쓰는 데 있어서 여기에는 뭘 써야지, 뭘 써야지, 뭘 써야지, 뭘 써야지 하면서 앞에다가는 이렇게 해시태그로 이걸 쓰겠다라고 먼저 정하지 않고 쓰는 친구들이 많아요. 분명하게 마지막으로 강조해드립니다. 정하고 쓰십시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예를 들자면 나는 여기는 SNS 쓰고 여기는 어떠한 컨텐츠를 쓰고 여기서는 나는 배너를 관리했던 경험을 쓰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마지막은 항상 강조하죠. 하나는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글로벌 경험 쓰시는 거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신없이 달렸지만은 제가 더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난무를 한다는 거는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에게 혼선만 줄 것이고 가장 중요한 큰 틀에서 고르는 방법 그리고 구성하는 방법 정도를 익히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를 토대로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번 강의도 제가 한번 나름 신경을 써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오늘 강의도 조금이나마 도움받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항상 제가 있으니까요. 딜리버리히어로 코리아 상당히 좋은 기업입니다. 도전하세요. 온라인 특히나 유통 쪽에 관심 있는 분들 주저 말고 도전하시면 그 다음 자소서 쓸 때도 훨씬 도움 될 겁니다. 여러분 화이팅!